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낚시 처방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한치 낚시를 좀 벗어나서 깔치 <laughs> 낚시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깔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생활 낚시고, 그리고 어디 갖다 줘도 대접받는 어종이기 때문에.
음. 저는 충격적이었던 게 제주도에서 4지, 5지 정도 되는 사이즈.
네.
그게 20만 원.
식당에서 20만 원?
어.
깔치는 고급 어종이다. 그래서 고급 어종 낚시, 생활 낚시죠.
어.
생활 낚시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깔치도 잡으려고 가면 안 잡힙니다. 이것도 좀 <laughs> 열심히 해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깔치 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텐빈, 그다음에 뭐 지그헤드 게임, 텐야, 그다음에 메탈, 깔치 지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됐냐? 음.
그래서 이 장르 중에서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100% 루어 게임입니다. 지깅이죠. 메탈을 가지고 하는. 한치 낚시를 가면서 철수하기 전에 1시간 정도 깔치 지깅을 해보니까 이게 왜 재밌는지 알 것 같았어요. 역시 깔치는 뭐예요? 3초 돌돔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3초 동안 돌돔이 내는 힘을 팍 버티고 있는 그 손맛, 그것 때문에 낚시를 하는 손맛, 그 손맛 보려고.
저는 텐야 텐빈밖에 안 해봤거든요.
또 다른 장르를 찾아가는 또 이런 재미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고, 사용하는 릴부터 낚싯대의 특성, 그 다음에 소품들의 어떤 소품들이 필요한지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챕터들이 나눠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낚싯대가 궁금하신 부분은 낚싯대 설명 부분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메탈의 종류가 궁금하시면 메탈만 보시면 되고, 바늘이 궁금하시면 바늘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챕터를 나눠서 여러분들의 시간까지도 아껴드리니까 영상 구독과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뭘로 시작할까요?
뭐 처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정해져 있어요. 국룰입니다. 낚싯대와 릴부터 시작을 해야죠.
난 메탈이 나올 줄 알았는데 낚싯대가 나왔네요. 처음으로 우리 깔치 지깅에 사용하는 낚싯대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음.
저희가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우리 덕철이 형이 하나 새로 구매하기도 했고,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한치 낚시 오모리그 대를 많이들 쓰시죠.
음.
깔치 텐빈 할 때.
음.
전혀 관계없습니다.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텐야 하실 때도 오모리그 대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굉장히 좋아요. 깔치 지깅에 사용하는 낚싯대의 성향은 이 메탈이 움직이는 이 액션 때문에 쓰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액션.
허리 힘이 너무 강하면 액션을 빡 주면 탁 이렇게 돼요.
음.
허리 힘이 너무 강하면 탁 튕겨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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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액션이 전체적으로 뭐 꾹 먹었다 쭉 펴지면 쭉 이런 액션이 나오죠.
음. 아, 설명 잘하네.
그래.
어.
이 루어의 액션을, 대상어가 좋아하는 액션을 최대한 비슷하게 낼 수 있는 낚싯대를 사용하는 게 정답이다.
그렇지.
그래서 깔치 지깅의 종류 때는 어떤 것을 써야 되냐?
음.
타이라바 때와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액션을 다 먹는 타이라바 전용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전용대는 조금 더 단단해요.
고가.
코가 타입 N인데 이게 팁을 한번 잡아주세요. 이렇게 살짝만 구부려도 전체가 다 구부러져요. 그죠? 바트까지.
음. 음. 음.
이런 액션. 그 다음에 요게 쿄가, 코가와 쿄가 아래 모음 하나가 달라지는데 요게 좀 더 빳빳해요. 전체가 액션을 먹지만 9대1 우리 한치 오모리 때처럼 그렇진 않죠. 막 오모리 거치대라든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음.
전체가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루어가 쭉 빨렸다 쭉 올라오면서 액션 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탕 튕기는 게 아니라 쭉 일자로 올라오는 이런 액션을 구사할 수 있는 낚싯대를 선택하시면 된다. 그래서 우리 덕철이 형이 준비한 낚싯대는 다이와에서 나오는 쿄우가라는 모델이고, 이것도 금액대는 굉장히 저렴해요. 쿄우가라는 모델입니다. 이게 깔치 전용 모델이에요. 제가 낚시는 항상 뭐래? 믿음이다. 내가 이 깔치, 이 메탈의 깔치가 물까 안 물까 믿음이 깨지는 순간 낚시는 흐트러져요. 아니 맞잖아.
아, 맞아요.
진짜 정답이잖아.
그런 거 치고는 어탐기를 너무 자주 보시는데.
물 건데 있는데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루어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한 150g까지 허용을 하는 낚싯대를 선택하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액션이 나눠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메탈이 수직으로 이쁘게 올라오겠죠. 탕 튕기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타이라바 때 휨새를 가지고 있는데 조금 더 빳빳한, 그거보다 조금 더 빳빳한.
빳빳하면 좋아요. 기가니즘이라고 낚싯대 만드는 또 회사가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티타나츠는 조금 더 빳빳하거든요. 이제 그게 조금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모델을 갖고 있어서 기가니즘의 티타나츠라는 모델을 가지고 낚시를 해볼 거고, 우리 덕철이 형은 쿄우가, 코우가는 참돔, 쿄우가는 <laughs> 깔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이와의 쿄가, 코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낚싯대는 전체적으로 액션을 먹을 수 있고 루어 웨이트가 한 80g에서 150g 사이 정도는 허용이 되는 정도의 낚싯대를 선택하시면 된다. 스피닝보다는 저희가 추천드리기에는 베이트 릴이 조금 더 낚시 피로도를 줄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낚싯대에 결합해야 될 베이트 릴이죠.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치에 사용하는 하이기어 모델 다 사용하고 계실 건데 같이 쓰시면 돼요. 7점대 가까이에 되는 5점대 이상의 하이기어 모델을 추천을 드립니다. 수심 측정이 되면 당연히 좋겠고, 안 되는 릴이라면 오색 합사를 사용해서 수심을 측정하셔야 되겠죠. 저도 사용하고 있는 게 도요 모델, 우라노 DLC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7점대를 사용할 겁니다. 우리 덕철이 형은 다이와의 티에라 7점대.
티에라 똑같이 7점대입니다.
금액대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18만원대, 19만원대 정도 하니까 구매해 놓으시면 한치 깔치 같이 쓸 수 있으니까 구매를 하실 것 같으면 이런 모델을 구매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하게 될 메탈이죠. 루어.
보통 80g에서 120g.
그렇죠. 메탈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깔치 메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어 메탈과는 조금 다르죠. 조금 짧고 뚱뚱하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돼 있고, 보통 일반적으로 다 글로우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지브라, 뭐 땡땡이, 그 다음에 body가 전체가 글로우가 돼 있는 이런 모델도 있는데, 완전 밝은 야광은 해가 다 지기 전에 조금 조과에 도움이 됐고, 그래서 제가 필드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우리 덕철형이 완전 밝은 모델로 새벽 3시경에 3시에서 4시 사이에 완전 밝은 모델, 글로우가 축광이 많이 되는 모델로 사용했는데 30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해가 지기 직전. 손도 안 되더라.
진짜 손도 안 댔고, 제가 요 검은 거에 지브라, 뒤쪽은 이제 축광이 없는, 뒤쪽은 글로우가 없는 요 모델로 한 30분 만에 20마리 넘게 잡았죠.
손도 안 댔어요.
제가 볼 때는 애기처럼 그날 그날 물색이나 뭐 상황에 따라서 반응하는 색깔들이 좀 있다. 그래서 80g에서 120g 정도 준비를 하면 되고, 배에 또 바늘이 붙어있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중간에 훅이 있는 친구들이 조과에 도움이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굳이 뺄 필요는 없다. 이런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다.
아무래도 갈치 같은 경우에는 공격성은 높은데, 예, 근데 정확도가 떨어져요.
동수 굉장히 높지.
어디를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있는 바늘, 가운데 있는 이 바늘로도 후킹이 된다. 그래서 있는 게 좋다.
그래서 가운데 바늘이 없으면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렇지. 어시스트 훅이라고 하죠.
어시스트 hook.
어.
Assist hook을 쓰고 보면 어시스트 종류가 어시스트 훅. 자, 어시스트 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싱글 훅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메탈 낚시를 하다 보면 메탈이 많이 돌아요, 물속에서.
어.
그럼 필요한 게 뭐예요? 도래가 필요해요.
응.
메탈이 돌면서 라인을 꼬아버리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는 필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필수입니다. 필수.
네, 사용해 보신 분들은 베어링 도래에 대한 믿음이 당연히 있으실 거니까 베어링 도래가 꼭 들어가야 된다.
어.
그래서 깔치 메탈에는 한 2호 정도, 스웨긴 제품 기준 2호 정도면 충분하다.
응. 응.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베어링을 메탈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스플릿 링이라고 있습니다. 스플릿 링, 우리 열쇠고리 달 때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응.
이렇게 스플릿 링을 활용해서 이렇게 채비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베어링 도래 위에다가 원줄을 달게 되겠죠.
응.
그 다음에 어시스트 훅은 그렇게 달면 되고, 밑에는 트리플 훅, 이제 콰트로 훅을 다는데, 트리플 훅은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바늘이 3개, 우리 덕철이 형이 보여주는 것처럼 바늘이 4개면 콰트로 훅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깔치 바늘은 일반적으로 미늘이 없는 게 베이직이에요.
응.
미늘이 없기 때문에 7점대를 사용해서 빠르게 텐션을 유지하면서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미늘이 없어서 이 slack line이 생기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아.
바늘은 이렇게 우리 태초의 바늘이죠. 뱀푹. 아시는 분, 깔치 메탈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뱀푹 이렇게 콰트로 바늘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BKC 백경에서 우리나라 백경에서 나오는 콰트로 훅, 요런 16호, 18호 이렇게 있는데 18호 정도 사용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야광 글로우 축광 도료가 발려져 있는 바늘도 있어요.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요런 모델이 있어요. 보면은 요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이게 중간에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이게 케미를 끼울 수 있는 모델인데, 케미를 끼우면 정말 개체수가 없을 때, 입질이 정말 뜸할 때, 그럴 때는 케미를 끼워서 낚시를 하면, 지깅을 하면 조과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응. 응. 네, 여기 4.5mm 케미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깔치 같은 경우에는 먼바다 외해권에서 낚시를 많이 하지만 또 때로는 내만에서도 텐빈 텐야, 지깅 뭐 이런 게임을 한단 말이죠. 낚시를 한단 말이죠. 근데 내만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보통 한 40에서 60g의 지그를 사용해 똑같습니다. 40에서 60g의 지그를 사용을 하고, 바늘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작아지겠죠. 한 16호에서 14호까지도 작아질 거예요.
음.
내만 깔치도 충분히 메탈로 가능하다라는 거 저희가 필드에서 또 보여드릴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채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라인은 기본적으로 1호 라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블랙 합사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색 합사를 쓰는 일반적인 수심 checking이 안 되는, 수심 체크가 안 되는 릴보다는 수심 체크되는 릴을 사용하셔서 블랙 합사, 채비 손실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니까.
검은색. 대신에 수심 측정이 안 되는 릴이다. 그러면 오색 합사를 무조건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색 합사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쇼크리더 와이어 채비 쓰셔도 돼요. 제가 볼 때는 와이어보다는 taper line이 훨씬 더 조과에 도움이 됐다. 양쪽 끝에 두께가 달라요. 지금 표기된 거 보면은 5호에서 14호라고 되어 있죠. 그럼 한쪽 끝은 5호의 쇼크리더의 굵기, 반대쪽 한쪽 끝은 14호의 쇼크리더 굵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taper line은 길이가 3m 정도 되는데 낚시를 하다 보면 깔치가 공격을 해서 라인을 공격을 해서 조금 손상이 가면 한 10cm 잘라서 또 묶어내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 14호 정도는 돼야 깔치 이빨에 한 번에 탁 날아가지는 않는다. 그러면 14호 쇼크리더를 한 번에 그냥 원줄에 바로 연결하면 되지 않냐. 근데 3m 정도 우리가 쇼크리더를 써야 되는데 14호를 쇼크리더를 매가지고 가이드에 통과하려면 가이드의 마찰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가이드 걸림도 크게 돼요. 그래서 taper line을 사용하는 겁니다.
요즘 나오는 낚싯대들은 일반적으로 가이드가 많이 작아졌죠. 옛날에 비해서.
이 taper line을 이 한쪽 한쪽 베어링 도래의 끝에 연결해 주시면 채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두꺼운 쪽을요.
두꺼운 쪽을요. 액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장에서 더 많이 설명을 드리겠지만 수직으로 얘가 움직여야 됩니다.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입질을 하는데 스테이에서도 물고요. 잠깐 0.1초 멈췄을 때도 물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jerking 한 번에 한 바퀴 감아주고 jerking 또 한 번에 한 바퀴 감아주고 이 행위를 3번 정도 하고 5초 스테이.
거기다가 폴딩 할 때도 물었다면서요.
폴링 할 때도 물어요. 또는 한 바퀴 감고 스테이, 또는 반 바퀴로 jerking, 또는 4분의 1 바퀴로 jerking, 이렇게 채비의 움직임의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그날의 입질 패턴을 잡으시면 됩니다.
패턴. 보통 배에서는 너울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바늘이 날카로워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출조하시기 전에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놔서 이렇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케이스에 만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케이스도 데스페라도에서 출시되어 있는 모델인데 5,000원?
이렇게
6,000원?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서 가시면 편해요.
그리고 이 녹 조심하세요. 녹. 녹이 난 바늘은 무리해서 쓰지 마시고 괜히 파상풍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바늘은 교체해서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 텐빈도 좋고 텐야도 좋고 지그헤드 게임도 재밌지만 우리 수심 깊은 곳에서 아니면 준내만에서 깔치 지깅을 한번 같이 즐겨보는 건 어떠실지 저희가 일단 먼저 가서 이 신나는 깔치 지깅 현장을 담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보다 제가 먼저 드래곤을 잡을 겁니다.
<laughs> 오늘도 깔치 지깅 영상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시청해주셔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참고해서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바이바이.
안녕.